요즘 주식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서 그 순환매도 굉장히 빨리 이루어지고 있어서 본인이 오랫동안 뭐 장기간 보유했던 주식이 잘 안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기다리면 본인 차례가 또 오게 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요즘 장이고, 일단은 요즘 흐름이나 수급적인 면에서 좀 좋은 종목들을 한번 가지고 왔고, 나도 관심 있어서 좀 지켜보던 종목들이 지금쯤 매수 타이밍이다 생각해서 가지고 왔으니까 본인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. 일단은 먼저 대주산업인데, 이 대주산업이 이제 세종시 관련해서 이 한번 급등이 나와줬었지. 그래서 계속해서 급등이 이루어지다가 바닥을 지금 다져주는 상태야. 그래서 지금쯤 사기에 괜찮다. 그리고 얘가 지금 신공항 관련해서도 이 수혜주이기 때문에 여기 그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 해가지고 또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얘네는 호재나 이슈가 있으니까 지금쯤 사기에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다음은 쌍용양회인데, 얘네도 이제 세종시 관련 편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가져왔고, 얘네가 이제 급등한 이유는 이제 중국이랑 뭐 이런 우리나라의 이제 장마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복구 기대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상승하는 중이지. 얘네가 이제 시멘트 사업을 하는데 이제 그런 복구 기대감 때문에 좀 오르는 종목이고, 이 쌍용 같은 경우가 일단은 세종시에 있기 때문에 이 세종시로 또 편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일단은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1935원인데 일단 1차 목표로는 2050원 정도 보고 2차로는 2250원 정도 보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쌍용양회는 이제 지금 현재 5,600원인데 일단은 1차로 한 5,900원 보고 2차로는 6,300원 보면 좋을 것 같다. 일단은 뭐 세종시나 뭐 이런 신공항이나 이런 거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좀 들고 가도 좋을 것 같고, 또 이제 다음은 세아베스틸인데, 이 세아베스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 근래 수급이 좀 좋게 들어왔기도 하고, 또 얘네가 이제 철강 관련주여 가지고 이제 뭐 실적이 안 좋을 거란 이런 악재 때문에 주가가 많이 못 움직인 이런 주식이야. 근데 이제 이 철강 관련주가 이제 하반기에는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또 있을 수 있어서 또 뭐 중국에서 생산량도 늘린다고 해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들고 왔고, 지금 또 수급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, 일단 현재 11,500원 정도 하는데 12,200원 1차 목표로 보고 13,000원으로 2차 목표 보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똑같이 이제 서울반도체인데, 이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상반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실적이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러한 악재가 똑같이 있었고, 근데 이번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등이 나온 상태지. 근데 얘네가 이제 뭐 발표한 거 보니까 뭐 이제 뭐 재택근무로 인해서 모니터나 뭐 TV 이런 교체 수요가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있었더라고, 뉴스나 이런 거 보니까. 근데 이 서울 반도체가 원래 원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낮은 상태에서 있었다가 이제 조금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에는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고, 현재 17,200원, 17,200원인데 1차로는 18,000원 보고 2차로는 19,500원 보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신한지주 하고 하나금융지주인데, 요즘 들어 나도 이제 뭐 금융주나 이런 은행주나 뭐 증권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, 일단은 나는 증권주를 좀 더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중인데, 요 근래 좀 급등이 나와서 일단은 뭐 추천주로 안 가지고 왔고, 일단 신한지주하고 하나금융지주는 은행 관련주인데 이제 뭐 얘네가 이제 제로금리나 뭐 이제 카카오나 이런 뭐 네이버, 토스 이런 여러 플랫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악재가 상당히 많았지. 그래서 이런 악재가 너무 많았던 은행주이기 때문에 이제 작은 호재에도 반영이 쉽게 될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이 신한지주와 하나금융지주는 배당도 높은 회사고 실적도 실제로 잘 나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좀 수급도 들어오는 상황, 그리고 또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에 들어가 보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은 약간 단기 반등 지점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32,850원인데 1차 목표로는 한 35,000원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, 2차 목표로는 37,500원 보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이 하나금융지주도 31,250원인데 1차로는 32,500원, 그리고 2차 목표로는 34,000원 보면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이제 증권 관련주로 해서는 이제 뭐 내가 요즘 키움하고 미래에셋이나 뭐 다른 것도 좀 보고 있는데, 3분기에는 이제 증권주도 한번 좀 쭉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. 일단은 실적도 확실히 좋게 나왔고, 이 은행 관련 주식들도 이제 뭐 PF 기업, 이 기업에서 이제 PF 대출이나 또 뭐 이 우리 주식 하는 거 거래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실적 얘네도 좋게 나왔기도 하고, 근데 실제 증권주가 나는 좀 더 매력 있게 보고 있는 중이라서 일단 뭐 증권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계속 꾸준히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. 일단 오늘은 이렇게 종목 가져왔고, 요즘 뭐 이제 주식이 막 너무 변동성이 심하다니까 정신이 없을 거야. 뭐 바이오주나 뭐 이런 것도 오르다가 또 막 떨어지는 것도 많고, 또 어젠가 수젠텍, 오늘이었지, 오늘 수젠텍도 이제 실적 발표하고 엄청나게 떨어지기도 하고, 이제 실적 발표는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니까 실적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기대감이란 게 있기 때문에 기대감에 올랐으면은 그때쯤 팔아야 되는 게 맞다. 그래서 다들 주식 투자 뭐 요즘 장에서 다 성공하길 바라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.